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이지희입니다. 합동참모본부는 어젯밤 북한이 대남 오물풍선으로 추정되는 물체를 또다시 부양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마 어젯밤에 다들 문자 받으셨을 거예요. 그러면서 오물풍선이 바람을 타고 이동 중이라며 적재물 낙하에 주의하라고 당부했는데요. 이번 오물풍선은 올해 들어 벌써 5번째입니다. 지난 9일 살포 이후로는 15일 만의 일인데요. 닷새 전 탈북민 단체가 대북전단 30만 장 등을 북한으로 또다시 날려보낸 데에 대한 대응으로 풀이되고 있습니다. 오늘이 6.25 전쟁 발발일이죠. 다시금 한반도의 평화를 생각하게 됩니다. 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오늘은 북한이 또다시 오물풍선을 살포했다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관련 문제 준비해봤는데요. 정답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 립스틱 세트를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문제 나갑니다. 만약에 북한이 보낸 오물풍선을 발견했을 때 하면 안 되는 행동은 무엇일까요?가 문제입니다. 1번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잡는다. 2번 접촉하지 않는다. 3번 가까운 군부대나 경찰에 신고한다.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샵 2260, 샵 2260번입니다. 짧은 문자 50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되지만 오늘 정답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해서 립스틱 세트 선물로 드립니다. 하면 안 되는 행동 골라주시면 됩니다. 만약에 여러분께서 북한이 보낸 오물풍선을 발견했을 때 하면 안 되는 행동을 맞춰주시면 되고요. 1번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잡는다. 2번 접촉하지 않는다. 3번 가까운 군부대나 경찰에 신고한다. 정답을 알고 계신 분들은 샵 2260, 샵 2260번입니다. 짧은 문자 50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되지만 정답 보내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해서 립스틱 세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돈 버는 시간.
이 시간 함께 하시면 돈을 버실 수가 있습니다. 올해도 어김없이 본격적인 장마철이 다가왔습니다. 부산은 목요일부터 시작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비가 많이 내리면 물론 이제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생각보다 불편한 점도 많이 생기게 되죠. 특히나 집에 물이 새는 누수 문제로 어려움을 겪는 분들이 생각보다 많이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어려운 보험들 쉽게 풀어드리는 두 분이죠. 왕태호, 이영민 전문가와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오늘 주제 공개하겠습니다. 화재보험과 누수보험 쉽게 이해하기가 오늘의 주제입니다. 보험을 하면 이제 흔히 우리가 아팠을 때 보상을 받기 위해서 많이들 가입하시잖아요. 그런데 화재나 누수보험의 성격은 조금 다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좀 까다롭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시는데 어떻습니까?
그렇습니다. 보통 이런 재물보험들은 설계사님들조차도 좀 복잡하게 여기시는 분들이 꽤 있으시고 지급 등 보상 문제가 까다롭다고 여기심으로 접근을 잘 안 하시는데요.
네.
우리 일상생활에 매우 필요한 기본 중에 기본인 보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오늘 사례자분의 이야기 듣고 와서 자세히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중반에 해운대에 살고 있는 직장인입니다. 4년 전 신랑과 재테크 차원에서 재개발이 되는 곳에 낡은 빌라를 한 채 매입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재개발을 앞두고 있는 곳이라 집들이 대부분 연식이 오래되어서 저희 집도 매입 후 리모델링을 일부분 진행했습니다. 그런데 베란다가 매우 좁고 굳이 이 부분까지는 신경을 쓰지 못했는데요. 최근에 장마철도 아닌데 부산 지역에 비가 자주 내렸습니다. 그런데 비만 오면 우리 집 베란다 쪽으로 빗물이 많이 들이치면서 아랫집 베란다 천장 부분과 거실 끝부분까지 누수로 큰 문제를 겪게 되었습니다. 저를 담당해주시는 설계사님께서 모든 보험을 맡기고 있는데 다행히 집을 매입할 당시 주택이 낡았으니 따로 화재보험 가입을 권하셔서 가입을 해둔 상태였습니다. 그런데 내가 살고 있지 않은 주택의 누수도 보상이 가능한가요? 보험 증권을 봐도 어려운 말들 뿐이고 실제 보상이 되는지 궁금합니다. 가능하다면 보험금 청구는 어떻게 이뤄지나요?
네, 오늘 사례자님께서는 투자 차원에서 주택을 사두셨는데 주택이 좀 낡았다고 설명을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누수 문제가 있어서 사연을 주셨는데요. 이 부분도 보통 이제 보험을 가입해 두셨다면은 보상의 범위에 들지 않나요, 전문가님?
네, <clears throat> 맞습니다.
보험을 뭐 가입해 두셨다면 당연히 보상이 가능하겠죠.
네. 네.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을 좀 많이 아마 들어보셨을 텐데요.
네. <laughs>
옛날에는 이제 소유와 거주가 동시에 될 때 가입한 주소지의 문제로 아랫집에 누수 사고가 발생을 했을 경우 이제 보상이 가능했거든요.
네.
그렇지만 2020년 4월 이후 이제 가입부터는 내가 살고 있지 않더라도 일상생활 배상 책임의 주소지를 따로 지정을 한다면 지정된 그 주택에 대한 누수는 보상이 가능하도록 이제 약관이 변경이 되었습니다.
네.
물론 자기 부담금은 있습니다. 대물은 20만 원이지만 누수 사고는 2020년 이후에는 이제 50만 원으로 늘어났습니다.
어쨌든 범위가 늘어난 건 오히려 소비자 입장에선 더 혜택을 많이 볼 수
그렇죠.
네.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가 이 특약 같은 경우는 1,000원, 2,000원이면 가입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께 가성비 특약이라고 꼭 이 특약은 넣어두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면 요즘 이제 바뀐 일상생활 배상 책임 특약은 굳이 내가 살지 않더라도 전세나 월세를 준 주택에 보상을 받고 싶으면 주소지를 그렇게 지정을 하면 보상이 가능하다 이 말씀이신 거군요.
네. 음. 음.
맞습니다. 그렇지만 이미 옛날에 일상생활 배상책임 특약이 가입되어 있고 사례자님처럼 투자 물건 등 임대를 준 주택도 보상을 받기를 원하신다면 집주인으로서 가입을 하는 임대인 배상 책임을 또 준비를 하시면 됩니다.
네. 네.
이 특약은 주택화재보험의 특약으로서 가입이 가능합니다.
네. 그럼 보상 범위나 절차는 어떻게 되는 건가요? 사실 뭐 가입도 중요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 보상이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네, 자세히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누수나 화재 사고가 발생했다면 먼저 사고 현장을 촬영하는 것이 첫 번째 임무입니다.
음.
현장 사진을 찍어놨어도 보험사 직원의 현장 조사는 대부분 나오게 됩니다. 두 번째, 수리할 업체를 섭외하신 후에 비용에 대한 견적서를 준비하셔야 됩니다. 세 번째는 화재나 누수의 원인은 뭐고 어떤 수리를 진행할 건지에 대한 수리업자의 소견서가 필요합니다. 보통 우리 건강보험의 경우는 의사 소견서가 필요하듯이 재물보험 역시 수리업자의 전문적인 소견서가 필요한 거죠.
네. 아, 그렇군요. 아, 보험사들도 당연히 보험금을 지급하기 위해서는 근거가 필요하기 때문에 이 절차를 거쳐야 되는 거군요.
네.
이 부분을 꼭 기억해 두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보험금 청구 서류와 동의서를 작성을 하고요. 공사 마무리가 되었다면 영수증을 지급을 받고 보험사에 이제 영수증을 제출을 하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더 중요한 부분을 좀 짚어드리면 누수 사고 발생 시에 우리 집에 이제 피해를 입었다면 급배수 시설 누출 특약으로 보상을 받으실 수 있고요.
네. 네.
남의 집에 피해를 끼쳤다면 이제 일상생활 배상 책임이나 임대인 배상 책임으로 배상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근데 밑에 집에 배상을 해주면서 다음번 사고를 막기 위해 또 어쩔 수 없이 우리 집도 함께 수리를 또 해야 할 경우가 생기겠죠.
음. 네. 그렇죠.
이때도 보상이 가능합니다.
아.
이게 이제 바로 손해 방지 비용이라고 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우리 집 수리는 일상 배상 책임 특약으로는 어려운 거군요.
네. 그러니까 일상생활 배상 책임에서 원래 우리 집이 아니라 타인의 집을 배상을 해주는 것이 맞는데
네. 그렇죠. 손해를. 네네.
그렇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집을 해주는 이유가 손해 방지 이게 비용이라는 요 그 때문에 그런 건데 이게 이제 손해 방지 비용은 또 약간의 손해 방지 또는 경감을 위해 지출한 필요 또는 유익한 비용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아. 아. 네.
말 그대로 아랫집이 수리를 다 했더라도 우리 집을 고치지 않으면 다음에 또 동일한 피해가 계속해서 발생이 되겠죠.
네. 네.
그럼 보험사에서 또 계속 또 보상을 해줘야 되겠죠.
네. 그렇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우리 집도 수리가 필요하므로 거기에 대한 부분도 보상 범위에 들어가지는 겁니다.
음. 아, 그러니까 손해가 발생하는 걸 방지시키는 그런 비용인
그렇죠.
그렇죠.
네네.
거군요.
대신에 여기서 한 가지 알아두셔야 할 사항이 있는데요.
네.
보험사에서 인정을 해주는 항목과 제외 항목이 있습니다.
아, 그렇군요.
첫째, 누수 탐지 비용이나 두 번째, 문제가 되는 부분의 그 철거 비용, 세 번째, 방수를 위한 수리 비용까지는 그 인정이 되는 부분이고요. 그 폐기물 처리 비용이나 공사 후에 마감 비용은 제외됩니다. 여기서 마감 비용이란 만약에 화장실 누수를 예로 들었을 경우에 타일 공사나 변기나 세면기 교체 등의 비용은 안 된다는 겁니다.
네. 들으면은 이해가 잘 되거든요, 전문가님.
네.
<laughs>
<laughs> 근데 만약 누수가 발생하면 이 안에서도 세부 특약이 있고 또 인정을 해주는 항목이 있고 인정을 안 해주는 항목이 있기
네. 네. 네.
항목이 있어요.
때문에
예.
맞아요.
전문가님들께 정말 case by case로 상황에 맞춰서 질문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저희가 샵 2260, 샵 2260번 번호를 열어두고 있습니다. 이 번호로 간단하게 상담이라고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저희 방송하는 전문가의 도움을 개별적으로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짧은 문자 50원의 정보 이용료 부과되지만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모든 내용 저희가 해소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런데 전문가님, 화재보험에 지금 이런 누수 문제도 다 보상이 된다면 또 어떤 특약들이 들어갈 수 있고 보험료는 어느 정도 하는지 이 부분이 이제 관건이 될 것 같거든요.
음. 네. 화재보험의 금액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뭐 여러 번 저희가 과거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통상적으로 한 30평대 아파트 기준 보험료는 10,000원대가 나오거든요.
네. 네, 이건 화재보험입니다.
그렇죠. 예, 평수가 뭐 조금 넓어져도 15,000원 정도 하고요.
네. 네.
그 안에 어떤 특약들을 좀 더 넣느냐에 따라 달라지지만 2만 원이 채 사실 넘지 않는 합리적이고 좀 가성비 좋은 보험이라고 할 수가 있거든요.
네.
특약 구성은 화재 발생 시 우리 집 피해를 보상을 받을 수 있는 화재 손해 특약, 남의 집에 불이 번졌을 때 대인 및 대물에 대한 화재 배상 책임 특약, 그리고 화재벌금 2천만 원과 복구 비용 및 뭐 인테리어 기간에 잠시 또 다른 곳에 거주할 수 있는 임시 거주비 등이 또 기본으로 들어가집니다.
네.
그리고 앞서 이제 설명을 해드린 급배수 누출 손해와 도난 손해 또 그리고 다쳤을 경우에는 또 상해 후유장해 특약들도 또 같이 가입이 가능하고요.
도난 손해까지 이 범위에 들어가는군요.
네.
네, 네.
그런데 보험료가 10,000원대로 꽤나 저렴합니다. 화재와 누수에 대비를 위해서라도 이런 보험은 좀 적극적으로 준비를 해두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나 노후주택 갖고 계신 분들은 더 그럴 것 같아요.
그렇습니다. 2023년도 통계만 보더라도 연간 화재보험 건수가 3만 8천 건이 넘고 원인 중에 57%가 부주의로 인한 사고라고 하니까요. 일상생활 속에서 첫째로 주의를 다하는 것이 급선무이고 그 다음 보험으로 대비를 해두시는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달 들어서 뉴스에 좀 이슈가 많이 났는데요.
네.
아파트 화재 사고의 대부분 원인이 실외기실 사고라고 합니다. 요즘은 이런 실외기실이 따로 있는 아파트가 늘어나고 있는데요.
네.
그동안 에어컨을 켜지 않고 있다가 갑자기 켜게 되면서 그 실외기실, 루버창이나 이런 문을 미처 열어놓지 않고 꽁꽁 닫은 채로 켜다 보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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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온도가 급상승해서 화재가 났다고 합니다.
네.
여름철 에어컨 및 전기 사용이 급증하니까 반드시 콘센트나 전기기기 등을 주의 깊게 다루시길 당부드립니다.
맞습니다. 정말로 조심하셔야 돼요. 지금
네.
네.
날씨가 더워지면서 화재 사고 굉장히 많이 일어나고 있고 얼마 전에 강남에서 발생한 이 화재가 바로 이 실외기 때문에 발생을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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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습니다.
했죠. 그런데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또 전세나 월세제도 이용해서 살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네.
이런 화재나 누수보험은 집주인만 가입을 하면 되는 건가요?
우리가 이제 차를 사더라도 자동차 보험은 의무 가입입니다.
네.
근데 내가 집의 주인이라면 당연히 화재 보험을 준비를 하셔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네.
보통 공동주택에 단체로 가입한 화재보험의 보상 범위는 매우 제한적이고 좀 적기 때문에 넓은 범위의 상품으로 따로 준비를 해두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세입자분은 본인과 이제 본인 과실 시 원상 복귀 책임과 재산 손해 및 배상 책임의 의무도 함께 지게 되거든요.
네.
그래서 세입자도 화재보험과 배상 책임 등은 또 가입을 해놓으시는 것이 맞고요. 혹 이제 보험사고 발생 시 집주인 보험으로 처리는 또 되지만 또 구상권 청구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결국엔 원인에 따른 책임을 세입자는 또 져야 됩니다.
네. 네. 임대인과 임차인, 그러니까 모두 준비하는 게 맞겠군요.
네.
보험료가 그리 비싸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미리 대비를 좀 튼튼하게 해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전의 사례를 하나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보면요. 세입자님께서 본인 세탁기를 새롭게 교체하시면서 온수 배관을 연결하던 중에 멀쩡하던 배관을 파손을 시키면서 누수가 발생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네.
그건 집주인의 과실이 아니고 본인 과실이었기 때문에 본인이 보험이 들어 있었다면 일상생활 배상 책임으로 아랫집에 물어줄 수 있는 그런 케이스였거든요.
네.
그리고 또 오늘 사례자님처럼 임대인 배상 책임으로 낡은 베란다 배관 누수로 아랫집 배상은 집주인이 처리가 가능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알겠습니다. 여름철 화재나 누수보험 가입을 준비하고 계신다거나 보상에 대한 궁금증 있으시면 언제든지 샵 2260, 샵 2260번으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내용 저희가 방송하는 전문가의 도움을 직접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clears throat> 마지막으로 좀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화재보험을 가입만 하면 모든 화재와 누수에서 대해 이제 보상이 가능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안 됩니다.
네.
화재보험은 비례보상이 원칙이고요. 과실률도 또 따집니다. 그리고 누수 같은 경우도 외벽 방수층 누수라든지 스프링클러 누수 등 보상이 또 안 되는 부분도 많기 때문에 반드시 사실 좀 전문가와 상담을 하신 후에 가입을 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네. 네.
그리고 또 오피스텔 등 또 물건지에 따라 가입이 또 제한되는 건물들도 또 많거든요.
아.
모든 것은 또 문의를 주시면 제가 좀 자세히 상담을 해드리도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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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겠습니다.
가입이 제한되는 건물도 있고 또 상황에 따라서 보상이 되는 경우도 있고 보상이 되지 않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네네.
그렇습니다.
여러분께서 지금 처한 상황에 맞춰서 궁금한 내용 저희에게 질문 주시면 저희가 무료로 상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샵 2260입니다. 샵 2260번이고요. 간단하게 상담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방송하는 전문가의 도움을 직접 받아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왕태호, 이영민 전문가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생방송 오늘 저녁 부산입니다. 오늘 야구 중계가 있어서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문제가 만약에 북한이 보낸 오물 풍선을 발견했을 때 하면 안 되는 행동은 무엇일까요가 오늘의 문제였습니다. 정답은 1번이죠. 떨어질 때까지 기다렸다가 잡는다가 아닙니다. 절대로 접촉하시면 안 됩니다. 다들 잘 주셨고요. 8005번님 그리고 9561번님 두 분께 립스틱 세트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잠시 후 사직야구장에서 롯데와 기아의 경기가 이어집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